WAR. 그것도 마치 WAR, WA 이렇게 하면은
타자가 그 승리하는 게
타자가 승리하면 WAR이고 투수는 아까 뭐라 했지? WA
그것도 WAR. 그리고 그 WHIT라는 게 투수가 나오는 그것도 모르겠어요.
WHIT.
네.
그거는 이거 참 더 많이 하는구나. 그거는 1이닝에 그것도 평균이거든. 1이닝에 출루. 예를 들어서 그것이 WAR이 0.5다 그러면은, 네? 1이닝에 그 간결 2분의 1밖에 출루를 안 시킨 거야.
아,
그 2점을 줬어. 응? 그러면 그 2점을 9로 나누는 거야, 9로.
아, 2점.
왜냐면은 평균 9이닝 동안에 평균을 따지면 몇 점을 준 것이나 마찬가지냐 이거야.
평균이 0, 안타 이상?
응. 네?
안타 이상. 아,
안타 이상 홈런까지인데, 야, 1루타가 좋으냐, 홈런이 좋으냐?
홈런.
그렇지. 그러면 홈런은 1루타를 4개를 친 걸로 간주를 해. 왜냐면 홈런은 한 번에 들어오는데 1루타는 몇 번 쳐야 들어오잖아.
아, 네.
그래서 1루타는 1점, 2루타는 2점, 3루타는 3점, 홈런은 4점이야. 응? 그러잖아.
네.
그러니까 1루타만 맨날 치는 사람하고 가끔 홈런을 치는 사람하고 누가 점수를 많이 그러니까 승리에 기여할 거야.
가끔
홈런을 치는 사람이, 응? 그렇다고 또 홈런을 띄엄띄엄 말이야. 뭐 한 달에 한 번 치는.
그지 않아요. 양의지가 아마 그런 거예요.
응?
제가 마지막으로 못 봤는데 양의지가
영진이 타점.
아니 OPS가
OPS 가만 있어봐. 내가 찾아줄게.
음,
기록을 볼게.
여기 이렇게
응?
UNT.
하얀 게
그러니까 투수는 WHIP라고 그랬잖아.
네.
응? 이것은 1이닝에 출루시키는 율이야. 이 사람은 1이닝에 1.04밖에 출루를 안 시킨 거야.